가리, 그냥 인산칼륨이죠. 인산가리 정도 이런 것을 엽면 시비를 번갈아 가면서 칼슘제하고 같이 번갈아 가면서 하셔야 돼요. 대신에 인산은 오늘 예를 들어 인산가리를 오늘 살포를 했다면은 다음번에는 칼슘제를 하시고, 또 칼슘제를 했으면은 그 다음번에는 또 뭐 유황을 하시고, 또 유황을 하셨으면 또 다시 인산가리를 하시고, 이런 식으로 인산가, 인산하고 칼슘하고 유황하고 세 가지는 하여튼 무조건 어떤 것이 됐든 두 가지가 합쳐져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이물질이 생기고, 예, 작물에 장애가 와요. 그러니까 절대 같이 하지 마시고 따로따로 하셔야 됩니다. 인산하고 칼슘하고 유황하고 이 세 가지는 절대 한꺼번에 하면은 결합이 되어갖고 안 돼요. 그러니까 따로따로 분리를 해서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지금 이 시기에 하여튼 희한해요.